구독은 필수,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싫어요는 no no.
자, 반갑습니다. 삼백입니다. 오늘 삼천포 내만권으로 갑이선상 나왔습니다. 갑이선상. 지금 뭐 따로 아침 피딩은 없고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나가 살겄어요.
지금 두 번째 포인트인데 포인트마다 지금 낱마리로 한 마리씩 갑이가 나왔고요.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상대적으로 물이 좀 빠른 날이라 쉬는 배들도 많고 배들 자체가 지금 몇 대 안 나왔어요. 얼핏 눈에 보이는 게 지금 뭐 한, 한 세네 대 배? 살짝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무게감이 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애매하네요 오늘. 조류는
저 수호도 쪽으로 나가볼게요.
네, 뭔가가 걸리, 걸린 것 같은데 쭈꾸미는 아닌 것 같고 갑이도 아닌 것 같은데 쓰레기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차는 것도 없고 쓰레기 같습니다. 쓰레기. 역시 뽕돌에 뽕줄, 뽕돌 줄에 걸렸어. 뽕돌에 뽕돌이 이 나뭇가지 사이에 걸렸습니다.
이날은 물때가 열물때라 물도 좀 빠르고 날물에 뻘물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물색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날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저희 삼백 밴드 쭈갑 정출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일단 뭐 그 전에 바다 상황도 체크를 해볼 겸 출조를 다녀왔습니다. 삼천포 내만부터 신수도, 수우도, 사량도로 계속 릴레이로 돌았습니다.
아이고 씨, 문어다 문어. 문어다 문어. 문어입니다 문어. 야는 갑이는 아니고 문어다 문어. 문어 히트. 씨, 겁나 큰 쓰레기 아니야? 아이고 씨, 추갑대인데 문어 잡으면 안 되는데. 추갑대인데 추갑대. 아유, 감사합니다. 야, 우리 누구야, 김승진님이 문어 안 나오냐고 하시니까 문어 한 마리 나오네. 문어 한 마리. 야, 문어 한 마리 했습니다. 문어 한 마리. 씨알도 괜찮네. 씨알 괜찮은 문어 한 마리 했습니다. 문어. 으흐. 야, 역시 바늘이 날카로우니까 안 빠지고 올라오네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에이구야, 씨, 뭐 갑이 잡기가 이렇게 힘들어. 치, 갑이 한 마리 하기가 이렇게 힘들어. 으. 우와. 애갑이 조금 벗어난 사이즈. 아, 이제 안 셌네, 이제 안 셌어. 디다, 디. 디다, 디.
물이 제법 가는 날이라 갑이 포인트에 제한이 좀 있어서 거의 섬치기 위주로 포인트 진입이 이루어진 날이었고요. 그나마 다행히 갑이가 나올 때까지 포인트를 계속 이동을 해주셔서 생존 확인은 하고 왔습니다.
아, 우리 태섭이 형님 너무하네. 지금부터 내릴 때까지 한 마리 하고 끝난다고요. 와, 우리 태섭이 형이 진짜 너무하네. 와, 배신감, 배신감 장렬이네, 장렬. 오종은 문갑입니다, 문갑이. 쭉 빼고요. 쭉 빼고 오늘 어차피 뭐 쭉 포인트를 안 갈 거기 때문에 문갑 기준에서 하겠습니다. 문갑. 말씀드렸어요. 문갑입니다. 쭈꾸미 빼고요. 문갑. 문갑으로 갑니다. 문갑. 어, 생각보다 안 타네. 왔다! 아유, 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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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갑이다, 갑이, 갑이, 갑이다, 갑이다. 아싸. 핑크에 탔습니다. 핑크에. 핑크에 탔다. 핑크에 탔다. 핑크에. 핑크에 탔다. 갑이다. 아유, 씨알 봐라, 씨알 봐라. 아유, 디다, 디. 디다, 디. 열. 갑이다, 갑이다. <laughs> 역시. <laughs> 세 마리. 자, 씨. 잡아보자, 잡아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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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그냥 배를 작살을 내놨네, 작살을. 뭐 조금 이따 배 이동할 때 치우는 걸로 하고, 입질 왔을 때, 물 들어왔을 때도 줘야죠. 물 들어왔을 때. 아, 이번 거는 씨알이 좀 괜찮았어요. 아, 챔질이요? 초보라 그래, 초보라. 빡 채줘야 되는데, 아, 이걸 제가 바닥을 찍고 걸어 놓은 게 아니라 스풀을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흘려요. 그 상태에서 이제 챔질을 하다 보니까 챔질이 좀 어설펐어요. 어설펐어. 어설펐어. 요거를 이렇게 딱 걸어 놓고 이렇게 하면 챔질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되는데, 썸바를 눌러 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뽕돌을 지금 오호를 쓰다 보니까 천천히 흘리고 있거든요. 천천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챔질이 조금 이번에 어설펐어요. 원래는 재수 없으면 빠질 수도 있는 거였는데 그나마 바늘이 좀 날카로워서 올라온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빠졌어요. 바닥이 그냥 잔 자갈밭 같은 느낌이에요. 잔 자갈밭 같은 느낌. 도도도도도도 하다가 그게 없어지거나 하면 이제 가비가 탄 거기 때문에 요런 데가 이제 입지 파악하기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채비가 이제 내 앞으로 가기 때문에 가비가 타도 무게감이 좀 느껴지고, 되게 이래 돼 있으면 절대 입지를 알 수가 없겠죠. 애기 서 있는 것도 모르고, 애기가 서 있는 것도 모르고 입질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참나. 야, 십일월 날씨가 이래 좋네. 참. 수박으로 지금 오전부터 중간중간 계속 껴서 해보고 있는데 반응이 없네. 그래서 지금도 지금 일단 수박을 지금 한번 다시 껴봤는데 반응이 있을지 없을지는 봐야 돼요. 왔다.
어, 히트.
왔다. 어우, 수박. 야, 호찬아, 딱 수박 하니까 바로 왔다. 수박. 수박 왔다. 수박. 아싸. 일단 섭이 형님 떨구고 네 마리. 일단 한 명 떨구고, 한 명 떨구고. 어이구, 어이 새끼. 흩어뿌리기 하고 있네. 흩어뿌리기. 자, 네 마리째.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요놈은 그래도 톡톡 땡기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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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우와, 우와, 진짜 우리 선장님 날쌘 다람쥐네, 날쌘 다람쥐. 우와. 와, 진짜 빠뜨린 줄 알았어, 빠뜨린 줄 알았어. 아, 그냥 배에다 먹물 튀기는 게 낫겠다. 먹물 안 튀기려고 <laughs> 바깥, 바깥쪽으로 빼다가 선발에 떨어뜨렸어. 야, 우리 섭이 형님 엄청 좋아할 뻔했는데, 아씨. <laughs> 아싸. 어우, 힘들다, 힘들어. 어우, 어우. 얼마만이고, 얼마만이고. 집에 가기 전에도 한 마리 잡는구나. 아, 네 마리에서 끝나는 줄 알고, 아, 나 진짜. 에이. 예. 한 마리 하기 뒤지게 힘드네, 뒤지게 힘들어. 아싸. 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이쪽으로 왔나 보다. 그쪽에 있던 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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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먹물만 많이 쏘지 마라. 네. 네. 오케이, 여섯 마리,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한 마리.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한 마리. 오도돌도 말고.